100세 시대 건강수명 20년 늘리는 최신 바이오 비법. 100세 시대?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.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게 진짜 핵심입니다. 당신의 건강 수명을 20년 늘릴 수 있는 최신 바이오 해킹 비법 지금 공개합니다. 의학적으로 평균 수명과 건강 수명 사이에는 무려 갭이 있다는 사실 아시나요? 즉 평균 80세까지 살아도 병든 채로 20년을 사는 것. 2025년 최신 바이오 연구에 따르면 세포 노화의 스위치를 끄는 핵심은 바로 세 가지를 매일 관리하는 것입니다. 1. 생체 리듬. 아침 햇빛 10분, 밤엔 푸른빛 차단. 2. 근육량 유지. 주 3회 단 20분의 근력 운동. 3. 마이크로바이옴 장내균. 발효식품과 식이섬유 섭취. 이 세 가지 루틴만 꾸준히 지켜도 건강 수명이 최대 20년 연장된다는 보고가 있습니다. 수명보다 중요한 건 건강하게 오래 사는 법입니다. 지금부터 몸의 시간을 되돌리는 습관 시작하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